안녕하세요. 작가 인생 한방입니다. 주말에 어디 가지 고민 중이신 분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4월에서 5월까지 대형 아트페어 일정이 가득 차 있고요. 일정 공유하겠습니다. 뒤에 바로 일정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국 미술 시장이 좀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아트페어 방문하시면서 한국 미술 시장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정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4월 첫 주부터 시작합니다. 4월 5, 6, 7, 8 화랑미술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4월 두 번째 주 11, 12, 13, 14 부산국제 화랑 아트페어요. 그리고 세 번째 주 4월 19, 20, 21일 아트오앤오 강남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첫 주는 일단 쉬고요. 5월 두 번째 주까지 있습니다. 10일, 12, 11일, 12일 아트부산 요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주말에 뭐 하지 걱정하시는 분들 4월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쫙 있고요. 그 다음에 5월 한 주, 첫 주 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까지 가득 열려 있으니까 가족들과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내용 먼저 볼게요. 올해 미술시장 기대 반 걱정 반 4, 5월 대형 아트페어가 줄줄이 열린다. 자, 기대 반 걱정 반. 일단 걱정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걱정은 뭐냐면 미술시장이 한동안 좋았다가 작년에 좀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그 홍콩의 아트 전시에서 반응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근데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 뭐냐면 미술시장이 아예 죽어버렸냐. 제가 보기에는 조금씩 살아나고 있거든요. 근데 홍콩이 완전히 죽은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일단 예술하고 창작하고 공산주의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홍콩이 그렇게 잘 나가던 예술적으로 영화도 어마무시했고요. 그랬던 시절이 있었지만 다 죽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뭐 예술시장도 일단 홍콩 쪽은 끝난 게 아닌가. 이제 남아있는 금융시장만 다 옮겨오면 끝나겠네요. 홍콩은 이제 그 옛날의 홍콩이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돼. 그렇다면 아시아에서 미술시장은 홍콩을 대신할 곳이 어디인가? 제가 무슨 얘기하고 싶은지 아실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일본인가? 글쎄요. 일본이란 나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경기 침체된 지 오래됐고요. 그리고 예전에 굉장히 잘 나갔잖아요. 제이팝이라 그래서 굉장히 잘 나갔던 그런 시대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한국에 비하면 한참 뒤처지는 그런 상황이다. 최근에 좀 좋아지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만 예술적으로 한국이 제가 볼 때는 훨씬 나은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홍콩을 대신할 수 있는 미술시장 어디냐라고 했을 때 한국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지금 나오는 서울, 부산 여기가 홍콩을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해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내용 볼게요. 특히 올해 새롭고 젊은 작가를 발굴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라고 했거든요. 이게 제가 볼 때 한국 미술시장의 어떤 변화가 아닌가. 왜냐하면 올드하단 말이야. 올드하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죠. 거장도 있고 클래식한 게 또 매력이 있기는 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이게 미술 작품하고는 주거하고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예요. 그러니까 과거의 그런 클래식한 것은 클래식한 그런 환경에서 어울렸던 거죠. 이 사진은 뭐냐면 미국의 정말 부자들이 사는 집 인테리어 사진이거든요. 자, 이런 환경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뭐냐면 심플하고 모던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이런 환경에 어울릴 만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부자들이 자기 집에 걸고 싶은 그런 예술 작품이 이 시대에 맞는 예술 작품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여기에 어울릴 만한 것, 여기에 걸어놓고 싶은 그런 작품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거의 클래식한 그런 작품들도 뭐 괜찮겠지만 임팩트 있고 좋겠지만 뭐가 있어야 돼? 모던한 그런 스타일이 이제는 좀 달라지지 않겠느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는 거죠. 올해 젊은 작가를 발굴하는 데 초점을 맞춰. 여기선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이런 주거 환경의 변화에 맞춰서 가는 걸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 젊은 친구들이 감각이 또 모던하잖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저는 좀 기대하는 게 우리가 음악에서 K-팝이요, K-드라마, K-무비 이렇게 나오는데 아트도 역시 K-아트가 또 BTS 같은 그런 또 뭔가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공산주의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어떤 창의성, 한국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젊은 작가를 발굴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라는 한국 미술시장의 방향은 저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이 방문을 하신다면 여러분도 한번 <laughs> 여러분도 한번 발굴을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살 수도 있거든요. 가면 가서 이 작품은 왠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예술 작품이든 뭐든 간에 뭐가 있어야 된다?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그 유명한 작가들, <clears throat> 미술 작가들, 화가들 해서 책을 쓰는 작가들 모두 다 뭐가 필요하냐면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이 사람은 어떤 성장 과정을 가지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 이러한 작품을 만들어냈다. 그 뒷이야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감각 있고 좋은 작품도 찾으시면서 뭐도 스토리도 역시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화랑을 가서 제가 눈여겨봤던 작품이 두 개가 있거든요. 아, 이 작품 괜찮다. 이 작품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한 소녀가 이렇게 여행을 떠나죠. 스케이트보드 가지고 코끼리가 나오고 비행기가 나오고 우주가 나오고 굉장히 재밌는 그림이에요. 이걸 보면서 뭘 할 수 있냐면 상상을 이렇게 하게 된다고. 그리고 이 작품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 이 자동차가 <laughs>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게 뭐였냐면 이 그림의 작가분한테 제가 질문을 했었어요. 뭐라고 했었냐면 이 그림의 스토리가 뭐냐 물어봤는데 아, 스토리는 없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좀 아쉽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그림을 집에다 걸어놨어. 이 그림이 너무 좋아서 내 거실에 걸어놨어. 그러면 누군가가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이 작품은 누구의 작품이냐? 누구의 작품이다. 이 그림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냐. 그러면 이야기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 그림이 가치가 얼마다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나중에 물어볼 문제고 이 그림에 대해서 분명히 물어볼 거잖아요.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 그래서 다음에는 혹시 작가님 이 영상 보시면 누군가가 또 저랑 똑같은 질문을 한다면 이 그림의 스토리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우리는 그걸 기대하는 거거든요. 작가가 얘기하는 스토리, 그리고 작가의 인생 스토리, 우리는 이것을 또 좋아하니까 그것도 좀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일정은 요렇게 제가 다 정리해 드렸습니다. 4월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그 다음에 마지막 주 쉬고 5월 첫 주 쉬고 5월 둘째 주까지 가득히 서울과 부산 이렇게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가족들과 같이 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한국 미술 시장이 변하고 있다. 일단 첫 번째는 뭐냐 하면 홍콩을 대신할 시장이 한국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한국에서도 유명 작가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K-팝도 있고 K-무비도 있고 K-드라마도 있는데 K-아트는 왜 없을까라는 거죠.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지금 시도는 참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변화의 흐름을 여러분이 방문하셔서 젊은 작가의 작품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자, 그리고요. 차별화를 내걸고 도전장을 내민 <clears throat> 젊은 아트페어. 얘는 아예 젊은 아트페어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거든요. 아트 오에노가 어떤 성과를 낼지도 관심을 모으고 있다. 여기서 우리의 그 아트계의 BTS 한번 찾아보는 그런 재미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아트 미술 쪽이 좀 바뀌면 아무래도 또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달라질 수 있다. 자, 서울 옥션 낙찰 총액이 16개월 만에 100억 원을 넘어서며 시장 호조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네, 홍콩은 죽 썼다라는 뉴스가 얼마 전에 나왔고요. 서울 옥션은 괜찮아지고 있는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서울이, 한국이, 부산이 어쩌면은 미술의 그 아시아 중심이 될 수도 있다. 허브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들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화랑미술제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4일부터 7일까지. 가시면은 아까 뒤에 보여드렸던 그 소녀의 그림과 코끼리 <laughs> 그리고 자동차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수많은 갤러리가 참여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요. 이화익 갤러리가 선보이는 하지우 작가의 회화 작품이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또 이게 실제로 보는 것과 또 사진으로 보는 거랑 또 많이 다르거든요. 실제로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연 화랑이 선보이는 이배 작가의 작품이랍니다. <clears throat> 뭐죠 이거? 숯 같기도 하고요. 예, 뭔지 궁금해집니다. 자, 화랑이 아무래도 조금 클래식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젊은 감각을 좀 많이 넣었다라고 변화의 물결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4월 11일부터 14일까지 4월 둘째 주 부산국제화랑 아트페어 벡스코에서 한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여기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진을 제가 못 찾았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열심히 인스타를 찾았더니 현대백화점에서 VIP preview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VIP들 모아놓고 이 전시에 미리 내가 주요 작품들 보여줄게 라고 해서 보여준 사진이 있어서 제가 사진 하나 어렵게 열심히 찾아왔습니다. 모던하죠. 자, 이런 느낌이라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집의 거실에 어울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작가님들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게 이거 같아요. 주거 환경이 바뀌었다. 맞죠? 예, 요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림을 비싸게 사주는 사람들은 좋은 집에서 살더라. 어떤 집에 놓으면 좋을지 요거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젊은 <clears throat> 아트, 예, 아트오앤오, 예, 대놓고 얘기했죠. 세텍이라는 곳에서 강남 쪽이죠. 예, 검색하시면 위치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으니까 여기 가서 또 젊은 작가의 어떤 느낌을 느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트 오에노에서 아라리오 갤러리가 선보이는 일본의 유키 사에구사의 스트롤이라는 작품입니다. 역시 좀 감각이 좀 다르죠. 예, 젊은 감각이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얘는 <clears throat> 예, 이게 예술이죠. 얘는 뭘까요? <laughs> 뭐 하고 있을까요? 이런 느낌. 이거 뭘까요? 참, 예, 어쨌든 이런 걸 보면서 생각하는 게 예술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5월 둘째 주 5월 10일부터 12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하는 아트 부산입니다. 자, 작품이요. 갤러리 인이 소개할 강철규의 죽은 눈이라는 작품이랍니다. 자, 이 작품은 나무가 막 쓰러져 있고요. 이분은 왜 벗고 있죠? <laughs> 궁금합니다. 왜 벗고 있을까요? 죽은 눈. 예. 왜 벗고 있는지, 이 나무들 왜 쓰러져 있는지 생각하게 하네요. 이게 예술인 거죠. 예. 모두가 보면서 뭔가를 생각하는 거야. 이거 뭘까? 이렇게. 자, 그리고요. 비스킷 갤러리가 소개할 미유 야마다의 회화랍니다. 이쁘죠? <laughs> 이쁘네요. 자, 그렇습니다. 어디다 걸어놓으면 좋을까요? 네. 아, 이거는 제가 화랑 전시 가시면 볼 수 있는 작품들인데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작품들이니까 이거 한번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은 주거 환경이 바뀌었다. 부자들은 어떤 집에서 살고 있고 내 작품이, 작가들은 생각을 좀 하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죠. 예, 환경이 바뀌었으니까 이런 환경에 어울릴 만한, 여기에 걸어놓을 만한 그런 그림들 어디에 걸면 좋을까? 여기에 침실 옆에 걸어 놓을 만한 그런 아이들, 욕실 어딘가에 걸어 놓을 그런 작품들. 부자들은 어떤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모던해지고 있으니까 좀 모던한 작품이 아무래도 괜찮을 것 같다. 자, 그래서 젊은 친구들의 감각 한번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 한국에서도 거장이 나올 수도 있다. K-팝, BTS 같은 그런 화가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홍콩이 죽었다면 뭐도 한국이 살아날 수도 있다. 한국이 메인이 될 수도 있다. 라는 기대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주식 투자 뭐 하지? 고민하시는 분, 여기 나와 있는 종목이 하나 있네요. <laughs> 서울 옥션 <clears throat> 좋아지고 있답니다. 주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살만한 가격인지 한번 보고, 아니면 뭐 직접 찾아가셔서 내가 성장주 정말 엄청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젊은 작가의 작품 하나 사서 가지고 소장하는 것도 괜찮겠죠. 난 미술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서울 옥션 사시면 되겠네요. 자, 어쨌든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4월, 5월 대형 아트페어 일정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가족과 연인과 같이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데이트 코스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셔서 아는 척하기에도 좋죠. 요즘 트렌드는 이런 것 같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엄청난 부자가 됐을 때 어떤 그림을 지금 안 사더라도 어떤 그림을 우리 집 거실에 걸어놓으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하고, 아, 얘는 왠지 성장주 같아. 이거 사고 싶다. 그리고 요즘의 트렌드는 이렇고, 그 다음에 한국이 홍콩을 대신할 아트의 중심이 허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런 아는 척도 조금 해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인생한방이었습니다.